나는 불참.
왜 부산 괜찮은데?
너무 멀어.
지랄 내 파주 한번 갈게.
내 데리고 갈게.
마룡이가 건배제의 안 하고 그냥 마시는 거야.
나 데리고 갈 거야.
어?
야, 부산 갈 때는
어?
내가, 내가 부산에
카풀 할 거야.
마룡.
군생활 했었잖아. 그래서 부산 진짜
아니 아니 제가
기차 카풀하자, 기차
싫잖아.
제가
카풀.
어.
케이티엑스 탈 일인데 오늘 한다고 어플을 깔았는데 승차권 선물하게 되더라.
기차 카풀 할 거야. 형석이 의견 호석이다.
아, 이거 해야 돼요? 아, 나
그러면은 호섭이가, 호섭이가 일어섰으니까 호섭이가 건배제의 하려고 일어선 거야, 지금.
아, 난 건배?
빨리, 어, 건배제의랑 간단하게 해.
자꾸만 귀여워지는 우리 호섭이.
어, 어, 음, 음.
어, 그래, 일단 우리 반장으로 뽑았다니까. 난, 기, 난 기억이 없, 없는데.
어차피, 어차피 반장이니까,
대전에서,
난, 아, 난,
어,
대전에서.
난 기억이 없는데 뽑았대잖아.
저, 어.
대전에서 대전에서.
대전, 대전에서 반장이었어.
아, 그래?
어, 대전에서 반장이었어.
그랬어? 아, 난 기억이 없어. 하여튼가.
대전에서
아, 일단 반장님이니까. 아, 한 말씀 하시죠.
한마디 해봐. 어, 한마디 해.
회장님으로 승격하셨습니다.
어, 일단은 시간이 제일 많으시니까 인정해줄.
어, 얼굴이 너무 조그맣게 나와, 화면가.
야, 그래도 얘가 한양대학교 법학과 출신이야.
아, 한양대, 한양대.
어? 한양대 법학과 출신이야.
면접하고 투표에 나와.
어우,
아주, 아주, 머리,
아.
재원이네.
머리는 저, 저, 어?
재원이야.
한결같은 모습은 너무 좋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살아있으면 언젠가 만나지 않겠습니까? 다음 모임은 파주에서 지양 십일 기를 위하여!
어, 그래, 좋아.
오.
대신에 들었지? 저기, 부산 가면 일 차 쏜다는 소리 들었지?
파주 집터인데, 본인 집터인데.
어. 오, 아, 좋은데?
박수, 박수, 박수.